안녕하세요. 플립입니다. 이번 주에는 지지난주까지의 뉴스가 더해져서 상당히 많은 양이 될 것 같고요. 2회에 걸쳐서 나눠서 방송이 업로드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먼저 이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 기준으로 비트와 이더들이 좀 올라가고 있고요. 미국 금리가 조금 안정화될 거다라는 그런 희망감이 좀 월가에서 나와서 지금 미국 증시도 조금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증권형 토큰 분야가 현재 어느 정도 관심을 받고 있는지 소개를 드릴 건데, 지금 첫 번째 요 뉴스를 보시면 그래도 괜찮구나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기관 투자자들은 암호화폐를 보유하거나 구매할 계획이다. 이런 설문조사가 있었고요. 보시면 이 기관들이 어디에다가 투자를 했는지 나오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코인텔레그래프 리서치가 전 세계 84명의 전문 투자자 대상으로 실시를 했고요. 어떤 자산에 많이 투자를 했는지를 나타내는 건데, 비트하고 이더가 당연히 높게 포지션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이 스테이블 코인은 뭐 거의 달러와 같은 동급이기 때문에 빼면 Security Token, 그러니까 증권형 토큰이 다음을 차지할 정도로 포지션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관 투자자의 포트폴리오가 증권형 토큰이나 NFT 쪽으로 추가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렇게 하는 걸로 봐서 저는 굉장히 이 미래가 밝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크립토퀀트에서 올렸던 트윗이 하나 있었는데, 2000년도, 그러니까 2017년, 18년도 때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기관들이 들어오진 않았어요. 그때는 코인들이 다 사기나 이런 거에 대한 검증을 받고 있던 시기였고, 2020년도에는 실제로 기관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가두리적인, 그래서 비트가 내려가면 이더가 올라가고 이더가 내려가면 뭐 알트가 올라가고 그런 것들이 조금씩은 무너지지 않았나, 다 같이 가고 다 같이 죽고 뭐 이런 식으로 좀 바뀌었던 걸 제가 많이 느꼈고요. 2022년 현재는 기관이 들어왔던 종류나 가지수가 상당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2020년도부터 좀 본격적으로 보고 있었는데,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뉴스나 이런 데서 매체에서 다루는 뉘앙스도 그렇고 많이 바뀌었다는 걸 좀 느끼고요. 2022년도에는 주목할 만한 점이, 예전 같으면은 이렇게 무너지면은 욕하기 바빴거든요. 근데 2022년도에는 그렇지 않고 기관들은 가능성을 보고 이 저점에서 custody 서비스나 이런 것들을 많이 준비하고 있다. 소비자의 니즈도 충분히 있는 걸로 보이고요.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기존 현재에 있는 자산군들을 증권형 토큰으로, 이 security token으로 하려고 하는 시도가 매우 많아지고 있다. 저는 뭐 제가 증권형 토큰 전문 방송을 하고 있어서 확증 편향이 생길 수도 있죠. 하지만 제가 객관적인 자료만 놓고 봐도 증권형 토큰 시장이 매우 밝다. 물론 모든 코인에 대해서 밝다고 생각하진 않고요. 뭐 대표적으로 이더나 비트, 그리고 증권형 토큰에 관계된 애들이 빛을 볼 날이 있지 않을까 하는 긍정적인 마음을 한번 먹어봤습니다. 그 피델리티라는 투자 회사가 있거든요. 그 포트폴리오 상에 암호화폐 무게를 좀 두려고 한다라는 뉴스고요. 대형 투자 회사보다도 디지털 자산을 빨리 수용해온 좀 선두적인 위치에 있거든요. 피델리티가 움직이는 거는 crypto 시장에서 많은 눈들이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CFTC하고 SEC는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이더가 유가 증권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의견이 좀 분분한 것 같아요. CFTC는 당연히 상품으로서 지금 비트하고 이더가 막 팔려나가고 있기 때문에 상품으로 보는 시각이 훨씬 강하고요. SEC 쪽은 이렇게 말이 좀 왔다 갔다 했어요. 비트, 이더, 뭐 라이트코인 몇 가지는 증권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던 적도 있었고요. 그 이후에 리플하고 엄청 다투고 있죠. 리플 쪽에서 그 힌맨의 자료를 요청하고 이런 싸움이 계속되고 있는 와중에는 아무래도 이더까지도 뭔가 증권으로 간주를 하는 스탠스를 취하는 게 SEC 쪽에 유리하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아무래도 이거 리플하고의 그런 법적 다툼에 대해서는 코비스 피터님이 외국의 유튜버를 따와서 이렇게 설명을 잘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그분 걸 저도 많이 보는데 나왔던 내용을 조금 간단하게 요약해서 지금 상황을 한번 설명드릴 필요는 있을 것 같네요. 근데 이번 시간에 뉴스가 너무 많아서 그거까지 알려드리긴 어려울 것 같고, 다음 시간에 제가 소개드릴 내용이 하나 있거든요. 자본시장 연구원에서 나온 리포트가 있어서 그거를 소개드리면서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FTX CEO인데 security로 중요한 결정을 할 것이다. 지금 얘가 SEC한테 한번 쿠사리를 먹었죠. 토큰을 상장하기 전에 유가 증권인지 아닌지 여부를 자체 분석을 하겠다. 좀 수그러든 거죠. coinbase도 그랬었고요. SEC의 강경한 스탠스에 반항을 해봐도 사실 먹힐 사이즈가 아닙니다. 그래서 샘 뱅크먼 프라이드나 뭐 coinbase CEO 그런 분들이 굴복할 수밖에 없죠. 규제는 정해져 있으니까요. FTX가 해킹에 당했다고 합니다. 피싱 웹사이트를 만들어가지고 개인 키를 유출했다, 그런 뉴스인데 내용은 뭐 이렇습니다. 이거 잠시 멈추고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고요. 제가 시즌 1에서도 항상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거래소에 코인을 놔두겠다는 거는 당장 temporary로 뭔가를 빼서 돈으로 바꾸겠다는 게 아니라면 저는 좀 말리고 싶습니다. 코인은 자기가 개인적으로 custody를 해서 보관할 수 있는 지갑에서 맡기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개인 스스로가 좀 보안을 좀 잘 지켜야 된다. 예를 들어서 뭐 메타마스크도 불안하다고 하면 콜드 월렛 좋은 거 많거든요. 레저 나노 S나 뭐 그런 기기들을 활용해서 보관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항상 개인 키가 자신이 보관할 수 있도록 뭐가 됐든 간에 그렇게 해야 완전히 자기 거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INX의 방식을 좋아합니다. 증권형 토큰 부분은 개인이 보관하도록 하거든요.
이스라엘 텔아비브 증권거래소에서 디지털 국채를 발행했다. 디지털 채권 거래를 위해서 플랫폼을 테스트하고 있다고 하네요. 소시에테 제네랄은 이제 시즌 1에서도 많이 설명드렸던 업체인데 crypto 쪽에 굉장히 STO 쪽에 특히나 이렇게 관심이 많은 업체거든요. 프랑스 금융시장 규제기관인 AMF의 디지털 자산 서비스 제공업체로 등록되었습니다. 먼저 선두에서 이렇게 시작했던 업체들은 빛을 보고 있습니다. 어드벤트 토큰이라고요. 할리우드 우리가 많이 좋아하죠. 전 세계 충무로 같은 이 할리우드에서 보안 토큰을 최초로 출시를 하거든요. 뭐를 했던 사람이냐면 아바타, 어벤져스, 스파이더맨 그런 등등의 프로젝트에 참여를 했던 사람이 CEO를 맡고 있더라고요. INX1 이 플랫폼에 상장을 했다고 하던데 스터디를 한번 해보겠다라고 CEO 리베커한테 제가 DM을 보냈는데 얼마든지 질문을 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제가 스터디를 해보고 한번 소개를 드릴만 하다는 생각이 들면은 심층적으로 분석을 해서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헐리우드에서도 STO가 적용된다는 거는 상당히 흥미로운 일이고요. 브라질 증권거래위원회 CVM이 암호화폐 자산을 증권으로 분류하는 규칙을 이제 정의했다고 하는데 세계적으로 이게 standard가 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얘네들은 유가증권으로 간주될 수 있다. 스탠다드 앤 푸어스 아시죠? 신용평가 기관인데 금융시장에 오는 모든 것을 토큰화. 이분들이 이제 장기적으로는 모든 것에 대한 토큰화가 일어날 거다. 규제가 명확해지면 기관 투자자가 이제 넘쳐나기 시작하는 내년 내에 암호화폐의 거대한 전환점이 될 거다. 올해가 22년이잖아요. 23년까지 기관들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들어올 수도 있다. 규제가 분명하면 말이죠. 규제가 온다고 무서워할 게 아니라 규제를 좀 반기는 그런 게 필요합니다. 대마초 펀드가 암호화 기금 모금 후 글로벌 확장을 모색하고 있다. 이전에 설명드렸던 그 업체죠. 블록체인을 통해서 토큰을 발행했는데 글로벌 확장을 하려고 한다. 뭐 그 정도만 아셔도 될 것 같고요. SEC가 NFT가 증권인지 한 여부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한다는데 키가 ApeCoin이 될 것 같습니다. 이 ApeCoin이 BAYC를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 배포가 됐거든요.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증권법을 위반했다고 생각을 해서 지금 기소를 당해서 조사를 받고 있고요. 이게 어떻게 될지는 굉장히 주목을 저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유가랩스가 아무래도 NFT 이게 뭐 거물이기 때문에 SEC가 만약에 얘네들을 족치는데 이제 성공을 한다? 그러면 다른 NFT들도 굉장히 긴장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증권형 토큰 시총이 많이 내려간 걸 제가 한번 보여드렸는데 그 이유가 이제 디그니티 골드라고 실제 금괴를 보유하고 있느냐에 대해서 디그 토큰을 갖고 있으면은 금으로 교환할 수 있다고 주장을 했는데 거짓말을 하고 뭐 고객을 속였다 이렇게 해서 지금 조사를 받고 있어가지고 증권형 토큰 시총이 4 billion 정도가 지금 날아간 상태고요. 그리고 자금 조달 포털 및 자산 토큰화 플랫폼 아케모나라는 이게 포털에서 STO를 이제 출시한다는 내용이고요. 프랜차이즈 비즈니스에 관련된 그런 모델로 STO를 실행을 한다고 합니다. STOKR이라는 거래소가 있거든요. EU 최초의 디지털 증권 발행 플랫폼이 됐다고 하는데, 룩셈부르크 금융 규제 기관인 CSSF가 요 STOKR을 가상자산 서비스 제공업체로 등록을 했다는 내용이고요. 요 디지털 증권 투자자에 대해서 KYC/AM을 검사를 독립적으로 수행할 수 있다는 거. 유럽에서 보다 강력한 규제 기반을 갖추게 됐다. 이 아스펜 코인이 토큰 환매 프로그램을 발표했다고 하는데 최대 25만 불까지 토큰을 회사가 살 수 있다는 얘기죠. 다시 시장에서. 이거는 이제 의무적인 건 아니고요. 회사 사정에 따라서 안 할 수도 있는 건데 어쨌든 이렇게 환매 프로그램을 발표했다는 거는 이 토큰에 대해서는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죠. BNY 멜론이라고 미국에서 그 가장 오래된 은행 중에 하나인데 얘네가 이제 드디어 비트 이더를 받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이게 엄청나게 여러 가지 매체에서 뉴스화 됐는데 보이시죠? 238년 동안 있었던 은행이고요. 운영 중인 자산이 뭐 43조 달러, 어마무시하죠. 관리 자산이 1조 9천억 달러. 이런 은행이 디지털 자산 관리 플랫폼을 출시한다. 비트 이더를 보관해주고 이제 현금처럼 이걸 보관해서 뭐 이자를 준다든지 뭐 그런 custody 서비스를 한다는 얘기인데, 이런 오래된 금융권마저도 crypto를 받아들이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 부분을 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토크나이저에 자주 등장합니다. INX1 만들어가지고 보안 토큰하고 암호화폐를 모두 최초로 완전 규제된 거래 플랫폼에서 출시를 했다. Fully regulated 돼 있다. 뭐 그런 뉴스입니다. 그리고 뭐 DeFi가 인기가 별로 없죠. 사기적인 것도 많고, 그래서 DeFi에 대해서 이런 부정적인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 정도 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내 뉴스 부분을 다음 시간에 모아가지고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플립이었습니다.